혹시라도 라그나로크 라비린스 글로벌 버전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큐오오에이피피 쿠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라그나로크를 영어로 치시면은 이렇게 라그나로크 English 버전이 뜹니다. 글로벌 버전이죠. 그거를 플레이 하시면은 됩니다. 한국어 버전도 지원을 해줍니다. 일단은 잡렙 오 레벨. 이 게임은 피씨 라그나 기존의 라그나로크 시리즈랑 다르게 잡렙 오가 되면은 일 차 전직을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magician으로 전직을 했습니다. 라그나로크 라비린스 광고 문구입니다. 네가 키운 캐릭터 내가 쓸게. 세상에서 가장 약삭빠른 RPG. 이게 뭐냐면은 이 라비린스의 또는 무과금 유저분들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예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누르고 이제 잡렙 오가 되게 되면은 쉐어가 하나 더 뚫렸을 겁니다.
플러스를 누르면 쭈르륵 뜨죠? 여기서 가장 유익 있게 봐야 될 게 레벨이랑 스킬입니다. 만약에 레벨이 높아도 스킬이 없으면 그냥 평타 캐릭이겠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아직 초보전이어갖고 높은 캐릭터는 없는데, 아, 이런 거 잘 보세요. 레벨은 십이에요. 높아. 근데 bash가 없죠? 또는 매그넘 브레이크가 없죠. 이런 것처럼 레벨과 스킬을 보고 좋은 캐릭터들을 빌려가지고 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그게 라그나로크 라비린스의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. 이거 보면 다 본 겁니다, 솔직히. 라비린스 두 번째 팁입니다. 자, 메뉴 누르시고 스킬 들어가서 스킬을 하나만 찍으세요. 왜냐면은 쿨 타임이 줄어들고 공격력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. 되게 쉽죠? 찍을수록 쿨 타임은 줄어들고 공격력은 훨씬 더 올라가기 때문에 하나만 찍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제 천오백을 뚫어야겠죠? 천오백 뚫고 다음 장소 가고 다음 장소 가고. 이거 절대 놀랄 필요 없어요. <laughs> 캐릭터 죽어도 다시 살아, 살아나면 되고, 캐릭터 너무 약하면은 바꿔주면 되는 거고 더 센 걸로. 맞죠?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은 무과금도 충분히 쭉쭉쭉 올라갈 수 있어요. 쭉쭉쭉은 약간 거짓말이에요. <laughs> 충분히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!